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을 합니다. 신약성경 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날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신약에 딱 두 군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마태복음 오늘 읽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럼 누가복음 삼 장은 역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아담과 하나님까지 이르는 족보인데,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족보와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족보의 이름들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 연구하다가 아마 유대인들의 이름이 어, 자기의 개인 이름 또 밖에서 쓰는 이름이 달라서 그런 것이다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족보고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족보를 따라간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확실한 것은 어떤 것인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어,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족보는 약간 상이한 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둘 다 예수님의 족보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오늘 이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를 시작하면서 마태복음은 아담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 그러냐? 바로 이 족보가 메시아의 족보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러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메시아 예언이 물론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는 자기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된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메시아 축복, 즉 메시아 예언의 시초였다라고 보기 때문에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메시아는 누구의 자손으로 오느냐? 예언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이새의 뿌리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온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구약의 성경에서 예언했고 아브라함 때부터 오신 메시아임을 증명하기 위한 족보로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부터 다윗의 족보라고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즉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 계보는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메시아의 계보를 따라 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에는 특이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족보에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족보에는 여자를 넣을까요? 넣지 않을까요? 여자의 이름은 넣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당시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사람으로 어, 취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병이어라든지 칠병이어 때 오천 명, 사천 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제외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자와 어린아이들까지 치면 오천 명이 아니라 거의 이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먹은 것이 아닌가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엄격하게 여인을 배제하던 사회, 그리고 족보에 절대 여인의 이름을 넣지 않던 그런 관습 속에 마태복음에는 마리아까지 포함해서 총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는데 이 다섯 명의 여인의 이름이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 여인들이 정말 위대하고 신앙적인 믿음의 여인들이었느냐 하면 그렇지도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여인이 우리가 잘 아는 다말입니다. 삼 절에 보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이 유다가 다말이 누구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유다의 며느리였는데 이 유다의 아들들이 너무 악해서 이 며느리하고 결혼하는 아들들마다 죽었죠. 처음에 엘이라는 아들하고 결혼했는데 악해서 죽으니까 이스라엘의 법이었던 형수취수법, 그러니까 형수취수법이 뭐냐 하면 형이 자녀가 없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해서 애를 낳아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자기의 아이가 아니라 형의 아이로 계승이 되고 형의 재산이나 모든 권리들이 그 아이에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동생이었던 오난이 형수와 결혼했는데 모든 것이 자기 것이 될지 않을 줄을 알고 오히려 땅바닥에 설정한 것을 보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두 아들이 동시에 죽으니까 유다가 너무 놀라서 막내 아들인 셀라는 아직 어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셀라가 크면 너와 결혼하게 해줄 테니까 너는 너희 집에 가 있으라고 며느리를 쫓아보내버립니다. 근데 셀라가 커도 유다는 이 아이를 그 며느리에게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유다가 어느 날 양을 깎는 축제에 자기 동네로 온다는 소문을 들은 이 다말이라는 며느리는 창녀처럼 변장을 해가지고 유다한테 접근해서 유다와 관계를 해서 아이를 갭니다. 그래가지고 죽을 뻔한 위기에서 유다한테서 받은 인장과 지팡이와 끈을 보여주면서 내가 이 주인 때문에 임신했습니다 라고 말하자 유다가 말하죠. 내 며느리가 나보다 의롭다 하면서 이 다말을 데려와서 아이를 낳게 합니다. 이때 낳은 아이가 쌍둥이였는데 그 쌍둥이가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다말은 시아버지와 간통한 여인입니다. 별로 그렇게 자랑스럽게 내세울 것이 없는데 성경에는 이 여인을 믿음의 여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여인으로 표현하며 이 베레스와 세라를 통해서 천만인의 어미, 만만인의 어미가 될 것이라고 이웃들이 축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첫 여인이 다말이라는 어떻게 보면 참 부끄러운 여인인데 족보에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여인은 누구냐? <clears throat> 두 번째 여인은 사 절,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 라합이라는 사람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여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들어가려고 할 때 여리고성에 첩자 두 명을 보냈는데 그 첩자 두 명을 숨겨준 여인이 바로 라합입니다. 이 라합의 직업이 무엇느냐? 여리고성의 기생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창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도 그렇게 별로 자랑스러운 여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정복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의 정탐꾼을 도와준 공로로 인해 그 집에 붉은 줄을 들이내어서 그의 가족이 모든 사람이 죽는 가운데 구원을 얻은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인이 아마 이스라엘 백성 중 한 명하고 결혼한 것 같은데 이 결혼한 사람이 살몬이라는 사람인데 아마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 아닌가 하고 추측을 합니다. 어쨌든 이 라합이라는 여인 또한 별로 내세울 것이 없는 여인, 아니 어떻게 보면 숨기고 싶은 창기라는 직업을 가진 여인인데 예수님의 족보에 두 번째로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라합이 누구를 낳았냐면 보아스를 낳았는데 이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또 누구를 낳느냐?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아스는 잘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룻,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 자기 민족을 떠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여인, 효녀, 효심이 가득한 여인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세 번째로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룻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나오미가 모압 땅에 기근이 들어서 모압 땅에 가가지고 얻은 며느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룻은 어떤 여인이냐? 모압 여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이 나올 때 적대하며 대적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저주를 내리느냐? 모압하고 암몬 자손은 십 대가 지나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저주를 내립니다. 다른 민족들은 삼 대만 지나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편입될 수 있었는데 모압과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죄악 때문에 십 대가 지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원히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다라는 율법적인 저주가 내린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될 수 없었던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어머니를 붙잡는 그 효심으로 인해서 이 여인이 누가 되느냐? 다윗 왕의 고조할머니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여인 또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별로 자랑스러운 여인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인정할 수 없는 모압 민족이었던 룻이 세 번째 여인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여인은 누구냐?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여기 재미있는 것은 우리아의 아내라는 이름입니다. 무슨 말이냐? 다윗이 범한 여인 밧세바를 끝까지 성경은 다윗의 아내라고 인정하지 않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밧세바는 다윗하고 간음하고 나서 다윗이 이것을 숨기려고 하다가 뜻대로 일이 되지 않으니까 자신의 충복이었던 우리아를 유압을 시켜서 전쟁터 한가운데 가장 앞서 보내고 다른 사람들은 빠지고 적의 화살에 맞아 죽게 만드는 간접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슬퍼하고 있는 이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이 바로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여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편을 죽게 한 여인, 간음한 여인인데 네 번째로 이 여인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는 겁니다. 다윗 왕의 왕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경은 이 여인을 끝까지 우리아의 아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네 번째 예수님의 족보의 여인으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마리아, 성모 마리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족보에 소개된 네 명의 여인들의 면면을 볼 때 이 여인들은 결코 자랑스럽게 족보에 이름을 올릴 만한 여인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나마 제일 나은 게 룻이었죠. 효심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십 대가 지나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모압민족이라는 약점이 있었던 여인입니다. 다말은 시아버지와 간음한 여인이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라합은 여리고의 창녀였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고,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된 간음한 여인, 남편을 죽게 만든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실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는 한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비천한 사람이고 아무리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이 저 사람이 사랑 구실을 할까 싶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은혜에서 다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사람의 성품이나 사람의 의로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은혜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말과 같은 여인도, 우리아의 아내와 같은 여인도, 창녀였던 라합과 같은 여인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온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구원은 민족과 국경을 초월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의 여인으로서 창기였지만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룻도 물론 효심이 가득한 여인이었지만 십 대를 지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가 없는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는 결코 한계가 없다라는 것을, 민족과 인종과 국경 모든 것을 초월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는 한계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유대인들은 구원은 자기들만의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죄스러운 여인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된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는 한계가 없음을 보여주고, 그리고 민족적인 국경이나 모든 것을 다 철폐하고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도 우리 같은 사람도 그리스도의 은혜에 들어올 수 있었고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남자들은 괜찮을까요? 처음부터 보죠. 아브라함부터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브라함은 물론 믿음의 조상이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자기 부인을 두 번이나 팔아먹은 사람입니다. 지금 같으면 난리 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 가장 먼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충복을 죽게 하고 그 아내를 가로챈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 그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을 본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족보에 기록된 사람들은 남자든 여자든 구원받을 만한 어떤 조건이나 모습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잘못되고 추악한 모습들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넘어선 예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미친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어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족보를 열네 대씩 잘랐느냐? 사실 열네 대씩 자른 게요, 억지로 자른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열왕기상, 열왕기하 이렇게 보면 더 나갑니다. 열일곱 대, 십팔 대를 나가기도 하고 지금 열네 대를 억지로 열네 대씩 잘랐는데 그 이유는 아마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생각되는 메시아, 그런데 이 다윗이라는 이 이름 자체가 히브리어로 이렇게 표기를 하면 히브리어 헬라어에는 각 단어마다 숫자가 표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이 히브리어의 단어를 다 합하면 십사라는 숫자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열네 대씩 끊어서 계보를 마태는 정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결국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리스도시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을 것임을 이 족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라합 같은 여인도 우리아의 아내 같은 여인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구원에는 한계가 없고 참으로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족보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따라 참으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그 계보에는 정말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창기의 모습, 시아버지와 간음한 여인, 자기 남편을 죽게 한 여인들의 모습이 들어있는 것을 봤을 때 그 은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도달할 수 없을 만한 그런 모습을 지닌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 은혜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원에는 한계가 없고 국경이 없고 경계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소망이요 은혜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정말 구원받을 만한 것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지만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기억하며 그 사실에 감사하며 성탄을 기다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참으로 인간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인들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시아버지와 간음한 여인, 이방 여인, 창기가 여인, 남편을 죽게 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을 사랑으로 안으셨고 참으로 우리에게도 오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하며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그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나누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라오며 모든 걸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백십이 장 찬양합니다. 찬송 백십이 장입니다.